사람이 어떤 얘기를 들을 때 메시지가 있고 메신저가 있다.
음. 음. 어.
근데 이제 어떤 자세로 말했느냐에 따라서 이 말이 최종 결과가 가져오는 것 같다.
맞아요.
근데 우리는 이 말이 맞냐 틀리냐만 따지는 것 같다.
그렇지. 예.
전화해서 그러시잖아요.
예.
여보세요? 그러면 너 똑바로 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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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 어디야?
어.
빨리 들어가.
네네네.
어.
그래도 그게 좋잖아요.
그쵸, 그쵸.
왜냐하면 저 형의 마음을 다 아니까.
아니까. 이 관계에 있어서의 사실 요즘 분들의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 예.
저는 아, 형, 형님이 이 치열한 방송 활동하고 그러면서 자기 관리하고 또 동생들 챙기고 스태프 챙기고, 그러니까 그 말이 삶으로 말하는 사람.
음. 아.
삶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었으면 좋겠고, 또 조세호 씨 같은 사람은 진짜 숨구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 막 형을 웃게 하잖아요.
어, 그쵸.
그러니까 또 그 동생 만나게 되면 막 웃게 되고 보면서 점점 그런 형, 그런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쵸.
네.
아, 진짜 이게 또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요즘 그 분들이 느끼는 가장 큰 고민, 좀 뭐가 있는 것 같으십니까?
근데 지금은 나와 내 사이를 많이 묻는 것 같아요.
나와 내 사이요.
예.
어.
내 열등감이든 내 자존심이든 내 과거의 상처든 아니면 요즘 내 인생의 갱년기든 내가 해야 할 일을 내가 하고 싶지 않을 때에도 오래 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느낌이에요.
아. 음. 음. 음.
네.
내가 하고 싶을 때 했으면 무리하고 좀 힘들 수 있는데 내가 하고 싶지도 않아요, 이 일을.
삼십 대 여성인데요. 올해로 일한 지 십 년 차를 맞았습니다. 요즘 전 인생 노잼 시기를 아, 앓고 있습니다. 뭘 해도 재미없고, 예, 하고 싶은 것도 없고 하루하루를 꾸역꾸역 살아가고 있는 기분입니다. 어, 이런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요것도 요즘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거죠.
어떤 책에서 이런 걸 봤거든요. 인생은 삼 단계래요.
음, 음,
일 번 열정기. 근데 열정기 때 착각을 한대요. 이 열정이 영원히 갈 거라고.
어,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권태기에 이른대요.
음,
이 권태는 전에 의미가 있었던 일이 지금 의미가 없다고 느껴지는 거래요.
음,
그래서 열정이 많았던 사람일수록 권태가 심하대요.
음,
왜냐하면 전에 엄청 열정적이었으니까.
음,
정말 좋아해서 했고 하고 싶어서 했고 돈 안 줘도 나는 할 거야 라고 했는데 이제 이게 권태가 온 거죠. 근데 권태기 때는 또 착각을 한대요. 이 권태가 계속 갈 거라고.
어,
근데 그게 인간의 두 번의 착각이래요. 열정이 영원할 거야. 두 번째, 권태가 영원할 거야. 근데 권태도 영원하지 않대요.
음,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에 이르는데 그거를 성숙기라고 한대요.
아.
약간 숯불 같은 단계. 불꽃은 사라졌지만 숯불처럼 다 이렇게 열을 갖고 있는 소고기를 구워 먹기에 가장 적당한.
어, 음.
왜냐하면 소고기 같은 거는 불꽃에 구우면 겉은 타고 속은 안 익고.
속은 안 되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숯불에 해야 은근하게 익어가는 것처럼.
맞아요.
그래서 아마 글을 주신 분도 지금이 계속 영원하진 않으실 거다. 그러니까 지금 막, 아, 예전에는 막 내가 막 더 하고 싶고 막 인터뷰도 더 하고 싶고 막 일도 더 하고 싶고 지금은 좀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십 년을 그렇게 열정적으로 해오신 그분의 삶에 먼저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커리어가 많이 쌓였어요. 그래서 이제 무슨 목표를 또 세워야 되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이 자기의 그 가치를 내가 한 일로 되게 많이 증명하는 게 대한민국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우리는 조건부로 많이 칭찬을 받는 것 같아요. 엄마 말 잘 들어서 너무 좋아.
네.
웃겨서 좋아. 공부 잘해서 좋고 운동을 잘해서 좋고.
음.
그러니까 항상 전제 조건이 네가 뭘 했기 때문에 내가 너 좋아한다는 거예요.
좋아.
그러면 우리가 어 그러면 나 더 해야 될 텐데.
음.
아 그러면 강의 더 잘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리고 내가 이 강의에 반하는 일들이 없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사람들이 나한테 실망할 텐데.
음.
근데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형, 전 그냥 형이 좋아요.
음.
그냥 너랑 같이 있으면 좋아. 너무 기분도 좋고.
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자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게 어떤 책에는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신이 인간을 대하는 방식과 가장 유사한 방식이래요.
음.
오직 너의 이름으로. 그 근본에 대한 인정이 안 되면 아무리 이 성과에 대한 인정을 많이 받아도, 그러니까 아, 뭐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러니까.
아유, 뭘 더 열심히 살아. 지금까지 산 것도 힘들게 산대.
그러니까.
딱 좋아. 더 잘하려고 하지도 마. 가끔 실수해도 돼. 그럼 제가 보면 정말 눈물이 나는 것 같거든요.
이제 교수님도 보니까 원래 심리학을 전공하다가 뒤늦게 의사가 되신 거라고 그래요?
음? 그렇죠. 저는 원래 심리학과를 졸업을 하고, 근데 심리학과 다닐 때부터 좀 정신 건강에 좀 관심이 많았어요.
네. 아.
그러다가 이제 제가 좀 주변에서 사람들을 좀 많이 잃었거든요. 그 대학교 일 학년 때 선배 한 분이 스스로 목숨을 끊으셔서 돌아가셨고, 또 군대에서도 이제 비슷하게 동기가 한 명이 그렇게 떠났고, 그러면서 제가 자살을 좀 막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자살을 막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정신과 의사가 아마 자살하고 가장 맞닿아 있는 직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뒤늦게 군대도 갔다 온 후에 의과대학에 갔습니다.
아, 그래서. 아, 그러셨군요. 교수님이 뉴욕대 병원 레지던트 시절에 응급실에서 근무를 하셨다는데 이게 저 미국에서는 정신과 선생님이 응급실에서 근무하세요?
네, 그 미국에서는 자살 생각이나 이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병원에 가는 게 좀 어느 정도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리고 뉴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마다 조금씩 다른데 응급실에 정신과 응급실이 따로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신체적인 응급실이 따로 있고 정신적 응급실이 따로 있는 거예요. 자살 생각이라는 게 결국 밀물, 썰물처럼 이렇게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을 확보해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사실 정신과 약이라는 게 이렇게 먹자마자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떤 직접적인 치료를 한다기보다는 이제 시간을 가지고 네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 어떤 충동을 느끼고 실행에 옮기기까지 시간이 뭐 어느 정도 걸리나요?
보통 평균적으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십 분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에 개입을 하는 것만으로 이제 자살 위험성을 상당히 낮출 수가 있어요. 네.
아니 그 어, 근무를 하시면서 사실 이런 시도를 하셨다가 생존하신 분들도 많이 좀 보셨을 거 아닙니까?
네.
보통 이렇게 그분들께서 이제 어, 깨어나시면 어떤 얘기를 주로 하시나요?
어, 대부분 십중 팔구의 경우에는 내가 살아있어서 다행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뉴욕에서 병원에 일할 때 거기에서 자신 얼굴에 총을 쏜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근데 이게 다행히 비껴가서 여기 일부가 손상이 되신 거예요. 그분한테 이제 제가 살아계셔서 기분이 어떠시냐 이렇게 물었더니 정말 이제 한쪽 얼굴이 손상이 됐기 때문에 웃을, 웃기도 쉽지 않으신데 살짝 웃으시면서 그래도 살아있어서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환자가 기억에 남아요.
아.
제가 응급실에서 정신과 좀 문제, 특히 자살 생각으로 오신 분들한테 꼭 드리는 말씀이 오늘 병원에 와주신 결정 정말 잘하신 결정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용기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아, 깜짝이야. 그냥 저랑 똑같이 생겼어요. 정말.
은영아, 안녕.
어머.
갑자기 이 목소리가 나와서 놀랐지?
제 목소리인데요.
만약 너한테 시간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는다면 어떨 것 같아?
요즘 제가 이렇게 잘 울어요, 요즘에. 열심히 잘 살았어. 응. 내가 있잖아, 오늘 진짜 신기한 경험을 했다. 이 설정이 뭐냐면 가정이 죽음이라는 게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건데 이번에 이제 이 다큐멘터리가 음. 자기 삶을 중간 점검하는 거야.
그러네.
약간 돌아보는데 이 말이 툭 튀어나오는 거야. 어떤 말이 딱 나오냐면 아유 애썼어. 열심히 살았다. 그러면서 내가 걔를 손을 이렇게 잡고 뭐라 했냐면 애썼어.
어? 와.
열심히 살았다.
아, 아까 그랬다? 어, 그 말이 툭 튀어나왔어. 내가 아까.
그러니까 그럼 우리
언니는 그러면은 일주일 남은 거 어떻게 살 거야? 그러면 결론은 지금하고
응.
지금하고
똑같이.
어, 어, 원래 살던 대로.
똑같이.
그러면서 한 가지 추가하자면, 어, 그래도 너무 아쉬울 것 같아. 고마웠던 사람, 사랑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싶을 것 같아.
음, 짬내서.
아, 그래서 지금 만난 거야.
어, 영광이니까 일단은 그래.
야, 니네가 일 번이야.
영광이니까 일단은 그래 언니.
너네가, 얘들아. 응? 음, 어, 내가 세상을 만약에 떠난다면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기억할까 뭐 이런 것도 이제 갑자기 좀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네. 어, 바쁘죠. 어, 바쁜 정도를 얘기를 해보자면 월화수목금토일 이렇게 일하는 것 같아요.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목금토일. 우리 남편? 어, 너무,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죠. 너무 사랑하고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연애를 했으니까 그 긴 시간을 너무나 사랑했고 어, 제 성인이 된 인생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낸 사람이고 어, 눈물 난다. <laughs> 음, 나야. 이제 뭐 세월이 흐르니까 사랑.
생각이 나네요.
그러네요. 그래도 하여튼 당신한테도 고마워요. 응? 여기서 그래도 음, 음.
네, 내가 고맙죠.
그래서 그 짧은 며칠 동안에 아주 빠른 속도로 관계와 또는 상황들을 좀 정리해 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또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일주일밖에 생이 남지 않았다면 막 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피곤하다. 촬영을 하면서 처음 시작했을 때의 마음과 지금의 마음은 사뭇 다릅니다. 특별한 하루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거보다는 매일매일 내가 해왔던 일들, 또 내가 늘 다니던 길, 어, 이걸 그냥 하고 있더라고요. 나의 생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다 생각하고 경험을 하니까 너무 소중하더라고요. 특히 어, 우리 엄마 팔십칠 세, 어, 우리 엄마 아, 오늘이 있기까지 우리 엄마의 사랑과 헌신이 없었다면 아마 불가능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 <clears throat> 아, 목이 메이네요. 우리 아버지 구십일 세신데 아침에 제가 일하러 나가면 신발 신는 현관까지 언제나 나와주세요. 아, 나의 보물 천사. 어, 우리 아들아, 그냥 네 자체가 엄마의 모든 에너지의 근원이고
엄마가 사랑하는 모든 원천이었어. 어, 정말 어, 내 아이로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이런 축복은 더 이상은 없을 것 같다. 하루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하니까 보고 싶고 그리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떠오르네요. 네.
그렇게 자주 기억에 떠올리고 싶진 않을 것 같아. 어, 그런데 아주 막 몇십 년 후는 아닐 것 같아. 어, 이 모습을 내가 직접 마주대하는 날이 분명히 올 거야. 그날까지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음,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 매일매일을 열심히 살아볼 거야.
Self-pity, 이는 흔히 자기 연민으로 번역하는데 고통에 대해 안타깝게 여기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시지 않았나요? 힘든 상황에서 강하게 버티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던 일반적인 오류였습니다. 심리학 책에서는 스스로를 안쓰럽게 생각하는 자기 연민이 정말 중요한 힘이라는 거예요. 연민이라는 단어는 누군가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을 돕고 싶은 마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흥미롭게도 인간은 가까운 사람뿐만 아니라 낯선 사람이나 동물에게도 연민을 느끼지요. 연민은 다른 사람의 고통이 자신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때 생긴다고 합니다. 그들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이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동정은 그 사람의 고통을 느끼지만 나와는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내 아이의 아픈 친구를 위로하는 것은 연민에서 비롯된 것이고 추운 겨울의 길에서 거지를 보고 안타까워하는 것은 동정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어려움이 왔을 때 스스로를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자기 연민에 빠지기보다는 자기 동정에 빠지기 쉽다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연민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가 힘들 때 스스로를 돌보는 데에도 자기 연민이 필요하답니다. 자기 연민과 자기 동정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연민은 나만 세상에서 유일하게 고통받는 사람처럼 느끼고 그로 인해 자신을 고립시키고 상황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며 세상을 원망하게 만듭니다. 반면 자기 연민은 나의 고통을 인정하고 이해하며 친구에게 해주듯이 스스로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는 것입니다. 결국 고통 속에 있는 자신을 돌보며 치유할 수 있게 도움을 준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힘든 시기가 왔을 때 자기 동정이란 즉각적인 해결책을 취하는 방법이 대다수라고 생각합니다. 즉각적인 반응이 오기 때문에 쉽게 해결됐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술을 마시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재미있는 동영상을 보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이런 방법들은 즉각적으로 기분을 좋게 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원래의 기분으로 돌아가게 된답니다. 고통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술에 취했을 때는 기분이 좋지만 술이 깨면 똑같은 상황이 돌아오는 것과 비슷합니다. 어쩌면 술 한잔하고 잊어버려라고 말하는 것은 즉각적으로는 잊어버리나 다시 돌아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자기 연민이란 시각에서 우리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고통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 고통에 그럴 수 있다라는 인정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진정한 위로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차 마시기, 독서, 산책, 음악 감상, 정원 가꾸기, 요리, 뜨개질, 반신욕, 스트레칭 등 개인에 따라 다양한 방법이 있을 텐데요. 이런 활동들은 즉각적인 해결을 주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을 돌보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결국 고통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이끌게 된답니다. 힘든 시기를 이겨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자기 연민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어려운 상황일수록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자책하며 고립되지 말고 누구 일어날 수 있다며 스스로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